몰라.
저도 괜찮아.
자야 자야. W.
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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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야.
오케이.
르블랑 이거 라인 관리하자.
라이즈.
라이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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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이즈
맞을게.
라인 관리.
잡았어.
그냥 이길 것 같은데, 힐 있어.
우리가 그러니까 여기 치고 시작, 그러니까 숨어, 그러니까 먼저 치면 이길 것 같은데 치다 걸리면은 개발리긴 할 듯.
초반에 당길게.
우리 mid ward 살았고.
뼈방패 정복자.
상대 투텔인 거 생각하고 우리도 투텔.
음.
음.
미 mid 저거 갱 쉽겠다 정 없으면.
나 Q 찍을게 일 레벨.
음.
저 먼저 앞장설게요.
밀어내는 게 좋아.
근데 밀어내려면 형이 옆에 딱 붙어져 있어야 돼.
상대 레드 시작 형들.
그래.
음.
오케이.
top에 일단 와드 안 박았어 라이즈.
나 mid 당기는 중.
상대 나 blue인 거 알고.
얘도 레드인 거 알아.
네, blue red, red blue인지 red golem인지 모른다.
네, 얘네도 하나 서로 레드.
노틸이 그랩 할 때 같이 앞에서 맞아주는 무빙 해줘.
네.
별로 올 생각. 아, top top
리신 리신
올라갔네
top top.
리신.
리신 top.
올라갔네 올라갔네.
나
나 이거 정글 있는 척
얘 봐줄게요 형.
리신하고 싸울게.
아
해야겠다. 정글 있는 척.
싸울게.
봐줄게요.
아니 싸우고 있어. 걸렸어 걸렸어. 어차피 너 안 끌 거야 근데.
Q 빗나갔고. 나 그냥 라인 받아 먹을게요 이거.
형 이거 라인 좀 지워주면 딜교각 볼게요.
음.
이거 막타 먹을 때 한번 들어갑시다.
근데 그 여, 여기서 여기서 물면은 못 들어. 저 호응 안 된다 바로. 그냥 같이 서포 때리는 거야.
여기 와다 할게요, 형.
여기 ward.
네. 이거 치도까지 하면 들어갈게.
봐도 내 미니언 다 지워지면.
지금?
레이스 먹으면서 mid 봐줘요.
인지해.
라이즈 아랫 무빙했다. 그거 좀 생각해. 노틸러스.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다.
나 풀 쓸게 이거.
죽은 거 같은데?
노틸 여기네.
노틸 간다 했잖아.
음, 노틸 있다고 하긴 했는데.
응.
내가 스킬
리신
이거
아낄 거야.
윗moving했어 리라 형. 라이즈 상거리
르블랑 노플.
정글까지 붙여 써야겠다.
와드 했을 듯.
내려갈게.
원딜은 서로 mid로 뛰는 게 나을 듯.
일단 거리 한번 줄게.
얘 너무 앞에 나오는데 라이즈?
더 뛰어가. 아예 안 보여.
자야는 bot.
노틸러스도 미드야.
보고 있다. 나 호응대.
인지해.
호응대.
공 걸었어.
노틸러스도 미드다.
나이스.
나 bottom 팀. 이거 시야 걷자. 이거 내, 어, 올라가자.
너 아래로 뛰어도 돼.
그래요?
라이즈 개피.
너무 걱정하지 마. 우리 상대 mid 죽어있어.
오케이.
나 정비나 한번 해야 돼.
나 리신 호텔 만날 수 있고.
라이즈 top이고.
돌아가. 여기까지 시야 지우.
오케이.
텔은 봐줄 수 있어. 정비하고 지금.
아 라이즈 아 리신 보인다.
리신 mid.
나 이 세라프 뽑으면 이제 라이즈 이길 듯.
이거 노틸 안 보여? 노틸 턴이야 지금.
여기 보였어 아까.
그렇게.
뒤에 보였어.
아 오케이.
방금 보였어 방금. 이제 올라갈 수 있어.
리신 여기 아래. 아래 바위게 도와줬나 보다.
라이즈 노플 이번에 리라 형.
노틸 저기 있다.
이렇게. 라이즈 계속 그냥 사리는 것 같아.
어, 쌈 치워야 돼.
음.
보조지야, 보조지. 리신 여기 있어.
이번에 풀 빼놨어 라이즈.
얘네 아래쪽이야, 아래쪽. 아래 시야박 좀 세게 들어온다.
내공 돌
자야 미드.
야 미드자 미드자야.
이거
노틸 잡았다,
미드
노틸 미드 갔다.
나도
깔았네.
잡았다 이러면.
나 올라간다.
가줄게, 나.
이거
나도 미드 가는 중.
좀
싸움각 살짝 나온다.
아 쌍각 보자 이거.
늦은 것 같긴 한데.
리신 보이고.
나 가는 중. 이거 리신 볼래?
이거 타워에서 막아봐.
리신? 리신 죽일래? 리신?
나 스킬 없어, 나
타워에서 막아봐.
리신 봐도 돼.
리신, 리신, 리신.
스킬 없어.
자기한테 궁 자기한테 궁.
궁 없어, 궁 없어, 이거.
아 고맙네.
리신 노플.
자야, 자야 노플이야, 자야.
가는 중 가는 중. 나도 있어 나도 있어. 싸워도 돼. 쌈 봐봐 이거.
리신 죽었어.
라이즈 노플 라이즈 노플.
자야 누구?
자야 노플, 자야 노플이야.
아, 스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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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톱.
맞을게.
르블랑 턴 조심, 르블랑.
리신 노플, 리신 노플.
피 없어가지고.
자야 리신 노플.
미드 한번 막자. 나 궁 십 초.
이거 빠르게 정비하고 불용 봐야 돼, 오브젝트. 다들 정비 준비해.
나 top으로 올라갈게 이거 이번에.
음. 그러면 top라인 만들고 너 바로 용 준비해줘, 이거.
아 난 텔로 볼게 웬만하면.
텔로? 오케이.
나 걸어서 가는 거 좀 오버야.
<coughs> 리신 자야 노플이야, 이거.
여기 노틸.
자야 궁 없을 때 용싸움 바로 하면 좋을 듯?
어, 용싸움 바로 보자,
노틸,
아, 정 하나 안 썼다?
용싸움.
정 하나 안 썼다.
노틸이랑 리신도 궁 썼다.
라이즈 지금 걸어서 내려갈 수 있어. 나의 텔로 봐줄게 웬만하면.
이거 지금 사 인.
이번 턴에 미드 한번 받을게요, 그럼.
이거 미드 싸우자 지금.
나 미드 뒤 봐줄게. 이거 미드 궁각, 궁각 봐, 이거.
라이즈 라이즈 생각에 나도 볼 수 있긴 해.
여기 라이즈.
받을 수 있어?
싸워도 돼, 싸워도 돼, 싸워도 돼.
텔 봐줄게 tel 봐줄게.
얘
텔 같이 탔다.
리신 W
노플.
따라간다,
빠졌다. 리신 W
어 쌈바
따라간다.
빠졌어.
쌈바 쌈바.
리신부터 리신. 이거 텔보다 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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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도 보자, 이제.
라이즈, 라이즈, 라이즈,
천천히 천천히.
W.
라이즈.
천천히 해봐. 라이즈 라이즈. 잡았어.
나이스. 이거 용 준비하자.
그래도 상민이 거기.
용 먹게. 카이사 카이사 봐줘야 될 듯.
상현이 형 괜찮?
죽었어, 죽었어.
이러면 전령 가야 돼. 전령 가고 한번 빨리 빨리.
이거 전령 가고 나 집 갔다 용 바로 다시 시야 띄워도 될 것 같은데?
전령 좀 먹는 거 오래 걸리지 않아 이거?
그냥
이번에?
아니 아니 아니.
텔 봐줄게, 일단 와줘.
너 어차피 용은 못 쳐 이거.
나 집 갈게요. 나 집 갈게요.
용 근데 쳐는 거 어차피 보여. 괜찮아, 괜찮아.
형 혼자 먹을 수 있어. 나 라인 관리할게.
노틸 노플?
이거 좀 빡센데.
빡세? 오케이 봐줄게 그럼.
bottom 타워 깨지겠는데?
이게 르블랑이 지금 라인에 서 있어가지고 빡.
아니, 내가 그냥 이거 텔 써서 그냥 무조건 잡아줄게요. 이게 정비해야 돼서 괜찮거든.
나 이거 핑와 체크 좀 할게.
이거 르블로 텔 있는 거야? 남창이 형?
르블랑 텔 삼십 초.
나 이번에 집 가야 됨.
르블, 이거 용 쪽까지 살짝 보자. 쟤네 이제 집 갔어.
나 이거 전령 기환 바로
이거 전령기한 좀 이따 보자.
나 그러면 걸어서 내려갈까 용으로?
어차피 르블랑 정비해야 돼.
음. 어, 좀 해볼래?
어, 용 먹어.
그냥 top 일 차 버리는 식으로 할게 웬만하면.
와볼래 이거? 오케이. 용치하자 그러면.
생각해줘.
소식에 있어, 소식에. 여기 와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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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키고 싶어 여기.
우리 카시 찍혔을 거야. 여기 라이즈도 왔다.
어.
카이사 보일 때까지는 시야를
간다? 지금 간다.
그래, 빠졌고.
오 대 오야 오 대 오.
전령
올라가고 있어.
E 없어, 나 E 없어.
카이사 오는 길 조심해.
어.
여진 빠졌어. 여진.
여기 시야 뚫어.
여기 뚫자, 여기 뚫자, 이제.
우리 용 치자 용 치자.
용 치자, 용 치자.
용을 지금 치자.
어.
나 용
지금 미드
얘네 미드
치고 오는 거 볼게.
일 차 가자, 이러면.
리드한다.
미드 일 차는 줄 생각하자 이거. 이거 스마 싸움 나거든 이러면.
오케이, 오케이.
땡겨줘.
나 여기서 궁각 볼게. 나 여기서 궁각, 나 이거 여기 물어도 돼?
어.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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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물어도 돼, 물어도 돼.
물어도 돼, 물어도 돼, 물어도 돼.
용 이거 리신 리신 리신. 천천히 해봐 천천히.
리신은 주, 나 리신 죽이고 갈게.
라이즈 얼었다 라이즈 얼었다.
괜찮아.
얘 르블랑.
너도 괜찮아.
자야, 자야. W.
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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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야.
오케이.
라이즈.
르블랑 이거 라인 관리하자. 나이스 나이스.
라이즈 라이즈 라이즈. 라이즈
봐줄게.
라인 관리
잡았어.
아.
나 전령 쓸게, 미드에.
라인 관리하자 라인 관리.
어.
아. 봐줄게.
나 못 밀게 그러면 이러면.
나 이제 top 갈게. 응.
어, 못 밀어. 다 라인으로 가, 이제.
이거 괜, 이거 괜찮다, 싸움 이겼.
다들 했을 수도 있다. 거기까지 들어왔었어 아까.
레오나 이제 내려와자. 이거 리산드라 탈로 합류할 생각하고.
나 내려갈게, 내려갈게.
어.
얘네가 내려간다 여기 둘.
미드 일 차 본다. 이거 봐줘. 테러 박아놨어 일단.
나 가는 중. 리산텔 살짝 봐주래.
나 찍혔어.
나 가는 중.
어.
야, 뒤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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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텔.
쟤네가 탔다 뒤에 세.
뒤텔, 뒤텔.
뒤텔 뒤텔 이거 봐줘.
앞에
텔 봐줘 텔 봐줘.
다시 빠져.
텔 타줘, 앞에 텔 타줘.
여기 텔 탄다. 나 존나는 있어.
이거 와줘.
그리고 레오나랑 합류해야 돼, 얘들아.
이거 리산드라 어그로 보자 한번. 궁, 궁 박아도 돼, 궁 박아도 돼.
네, 박아줄래?
나 일단 노틸 그래 맞아줬고.
저거 레오나 이거 살았어 저거 쟤.
얼었다 얼었다.
천천히.
안 들어가나?
나 만화 없어.
바론 공짜야. 아, 나 스마가 없다.
아, 바론 가자, 바론 가자.
미드 일차 밀자 미드 일차 밀자.
스마업 때 일단 미드 일 차부터.
만화
아, 미드 밀고 바론
미드
없어 나.
바로 치자.
이 차로 기기.
얘네 집 한 번 더 끊게 해줘.
어.
나 꿀리면 먹으면 만화 생겨.
집 끊었어.
아, 이거 바론 치자, 바론 치자. 다 와줄래?
여기 리신.
얘네 투텔이긴 한데?
스마 없다며.
바로 되나?
음, top으로 회전해도 되고.
텔
시야는 다 있어.
아니, 아니 다시 하자, 다시 하자.
없는데, 얘? 얘, 얘 텔 없는데? 르블랑 노텔인데?
아까 노, 노텔이라고? 근데 애매, 애매한 부분, 애매, 아니, 아니, 일단 다음에
얘 끝나가려면
나 스마 이십팔 초.
하자, 다음에 하자.
아 지금은 안 돼. 지금은 안
아니,
가지 말자 하지 말자.
돼.
아니, 아니, 다음에, 다음에.
하지 말자, 하지 말자.
스마 없을 땐 하지마 이거 웬만하면.
음, 음, 안 해도 돼.
아, 지금 누를게.
이겼.
세라프 있고.
봐가지고. 우리가 쳐도 되는데 카이사 카시여서.
음, 나 배드
치고
우리 미드 밀고
솔직히.
싸워볼래?
치자, 미드 밀고 치자. 미드 라인 오는데. 아, 바로야?
오케이 오케이.
잠깐만 일, 일단 쳐볼게. 라인 멀어 라인 멀어.
오케이, 바로 해봐, 그러면.
라이즈 볼 라이즈 볼. 쟤는 텔 있다. 르블랑 top.
서포터가 와드를 다 쓰긴 했어.
불 탔고.
나 마크한다, 리신 마크한다.
어.
음, 버스트 하자, 버스트 하자, 버스트 하자, 버스트 하자.
먹는 쪽이야?
딜러드 bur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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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urst.
도끼는 깔았어. 뭐다 빼자.
먹었고요.
나이스.
오케이. 용 이 분.
자야 여기있다.
이제 나오는 거 살짝 먹는다.
음, 리신 마크콜 좋았다.
음.
이제 집 갔다가 bottom mid로 하면 될 듯.
내가 top으로 할게. 리산 bottom가 리산 bottom가.
단청이가 어, top clear하고 단청이 집 갔다 봇.
어, 오케이.
미드 다시 오고 이거 우리 팀.
Bottom 밀었어. 다시 미드, 미드 이 차. 미드 이 차랑 용 봐, 이제.
아, 용이 나오네. 원래 단청이가 또 집 갔다 top 뛰면 되는데 그러면 top 이 차도 공짜긴 하네. 용 먹자.
이거 미드 한 턴만 더 써볼래 우리?
용 오십 초라서 턴 한 번 더 쓰자, 그냥 이거는.
바론이긴 한데. 아, 한
미드 한 턴 살짝
오십 초야.
턴 더 쓰자.
쓰자, 미드 한 턴 살짝 쓰자.
집 갈 필요 없을 것 같아 이거.
리신 뒤에서 나오는 거 조심해. 나 리신 찾을게, 형들.
아, 아.
음, 여기 봇.
리신 조심해. 리신 여기, 리신 여기.
타워 칠게 타워 칠게.
리산드라 렉사이 찍혔어요, 님들.
아, 아.
야, 나 이, 이 압박만 줄게. 안 들어간다.
대포로 때리자 대포. 야 텔 텔 텔 텔 텔 텔.
이거 싸우지 말고 용 준비해. 나 이거 봐줄게. 나 이거 봐줄게.
라이즈궁 라이즈궁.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레오나 봐줘 레오나 봐줘.
사슬 빠졌고. 가자.
나 궁 걸렸다. 궁 박았고 일단. 자야 봐야 돼 자야.
잘, 어, 잘 공 있을 거야.
자야 누구?
자야 노궁 천천히 해봐.
풀도 있다. 풀도 있다, 쟤.
나 공 있어. 뛰어도 돼? 공 있어.
아.
가도 돼 가도 돼 가도 돼.
나 공 있어.
아, 그만.
패셔 뺐고. 여기 개피. 나 이제 집 갈게.
여기까지만 하자, 여기까지. 더
용 보자 용 보자.
용 가자, 용 가자.
못해, 더 못해.
없는 거야.
나 블루 좀 먹을게.
너가 먹어라. 나 이거 블루 괜찮아.
음.
루덴틀이라.
음.
좋구요. 이제는 한타를 하면 이깁니다. 초식에서 하면 역전 안 당하고요.
예.
이거 지워도 돼? 아니.
나 핑하에 찍혔어.
이거 여기
얘네 압박받는
아니 그거 지우면 안돼 지우면 안돼.
아래 조이면서 싸움하는 거 괜찮아. 이번에 카시 왔어.
야,
여기
싸움 좋아, 싸움 좋아.
존냐 있어 존냐?
단청이
싸움,
일단 한번 살았다, 한번
가는 중.
존냐 있어.
살았다.
싸움 좋아, 싸움 좋아, 싸움 좋아. 이거 비벼봐, 비벼봐.
라이즈 노플.
얼었어 얼었어.
아직 노플이다, 상현아.
죽여봐, 죽여봐. 미드 가자, 미드 가자.
야 미드 미드 라인 일단 어 지키자.
미드 웨이브 지켜. 자야 궁 쓴 거야?
자야 궁 썼어.
자야 노궁, 자야 노궁.
빼.
변시.
야, 이거 미드로 가자, 미드로 가자.
나 이거 미드로 할 거야.
자야 노궁이야, 형들.
음.
얘 더블 못 써.
홀은 안 쓴 거지, 자야?
그걸 몰라요.
별로 모르겠어.
top까지 있자. 이거 끝나진 않거든 이거?
어, 투억제기 하자. 르블랑 조심해, 상윤이 형.
나 뭐, 나 공기.
음, 나 안 죽어, 한 번에 안 죽어.
자야 노궁에서 아무것도 못할걸 쟤? top, top으로 와줘 우리 팀.
가자.
나 이번 핑크 지울게. 르블랑 계속 뒤에 있을 것 같아. 아, 정면이다.
르블랑 여기 있어. 르블랑 여기 있어.
투억제기 밀고 바론 봐야 돼, 형들. 더 하지마.
이거 깨고 그냥 빼. 아예 밀 수 있나?
밀어, 밀어, 밀어,
밀어 밀어 밀어. 밀 수
이거 빠져야 돼.
밀어.
있어 밀 수 있어.
이거 잘 빠져야 돼, 잘 빠져야 돼.
이거 다 죽을 수도 있다. 잘 빠져야
아니,
그냥 같이
돼.
맞아줄 필요 없어.
빼면 돼. 죽을 각 안 나와요.
같이 빼
괜찮아.
속 빨자, 속 빨자.
같이 빼.
텔체크 하면서.
아.
나 텔 몰라.
그냥 귀환을 같이 누르고 바론 준비하자, 시야.
안 온다, 안 온다. 올 생각 없어.
예.
어 같이 보자 이거. 이거 시야 없는 거 확실하지?
음.
몰라.
근데 이거 미드 밀리고 그냥 올 거야.
일단 다 나왔다.
렌즈 돌린 거 아니야?
형들 나 이거, 형들 나 이거, 형들 나 이거.
일단 치고 있어 치고 있어 치고 있어.
가는 중, 가는 중.
형들 나 이거.
어, 아 치고 있다 치고 있다.
너무, 너무 멀리, 멀리 물려, 이거 멀리 물려, 멀리 물려, 이거.
싸우지마 싸우지마. 이거 렉사이 맞아.
이거 걸리긴 했어.
우리 이거 그냥 버스트 하자 버스트 하자. 안 온다. 나 집 갔다.
top웨이브 준비돼?
어.
오케이, 체크해줄게. 노틸러스 노궁, 오케이?
어 bottom으로 가자.
갔다가, 카시 그냥 텔
Bottom으로. Bottom.
덤으로.
너가 저 붙어라.
어 텔 쓸게.
용도 뜬다? 사용.
어
진짜 우리 다 아래로 와봐.
여기 누구 있다.
우리 시야 다 보였다 이거.
나를 싸움 갈게, 가자, 이거.
봐도 돼 이거. 나이스 잘 걸었고. 천천히.
이거 나 안 죽어.
끝내러 가자. 나이스.
끝내러 가자.
지지.
나이스.
르블랑 어딨어? 아 렉사이랑 놀고 있구나.
몰라, 여기 놀고 있어, 렉사이랑.
쭈쭈.
방송 로그인 채로 들어가면 욕먹는다. 조심해라.
음.
Used to be the one I talk to when I'm sad. Can't you see now tainted love is all we have? Our issues run so deep.